화장실 하나 바꿨을 뿐인데 가족 운이 달라지고 기분이 좋아지고 심지어 돈까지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공간은 곧 기운이고 기운이 흐르는 방향에 따라 우리의 일상도 달라진답니다. 지금부터 아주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돈이 들어오는 화장실 만들기 오 단계를 알려드릴게요. 방법 일. 전등 밝게 켜기. 첫 번째는 아주 쉽습니다. 화장실 전등 밝게 바꾸세요. 왜냐하면 화장실은 기본적으로 물이 많은 공간이에요. 풍수에서는 물은 재물이자 감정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물이 너무 많으면 균형이 깨지죠. 그래서 불의 기운, 즉 전등을 통해 균형을 잡아야 해요. 음식도 간이 맞아야 맛있듯 공간도 불과 물이 조화롭게 있어야 사람의 마음과 일상이 안정됩니다. 지금 해보세요. 잠깐 화장실 불 켜보시고 다른 방과 비교해보세요. 혹시 좀 어둡나요? 그렇다면 더 밝은 전구로 교체하세요. 오래된 전구는 새 걸로 바꾸고 가능하면 엘이디 전구로 추천드립니다. 김모 씨 삼십팔 세 직장인은 이렇게 말했어요. 전등만 바꿨는데 화장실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화장실이 좋아지니까 아침마다 기분이 확 살아나요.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밝은 빛은 멜라토닌을 억제하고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켜 사람을 더 활기차고 긍정적으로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특히 아침 화장실 밝게 시작하면 하루가 다릅니다. 방법 이. 환풍기 제대로 돌리기. 두 번째는 환풍기입니다. 이게 뭐 대단하다고 하실 수 있지만 이 작은 기계 하나가 집 전체 분위기를 바꿉니다. 화장실에 쌓인 냄새, 습기, 곰팡이 냄새. 이게 그냥 머무는 게 아니에요. 공기 순환이 안 되면 나쁜 기운이 집 전체로 번집니다. 특히 샤워 후 습기가 남아있으면 곰팡이균, 세균이 번식하고 냄새까지 고여버리죠. 지금 확인해보세요. 환풍기 소리는 정상인가요? 샤워 후에도 습기가 가득한가요? 환풍기 청소 마지막으로 한 게 언제인가요? 고치는 법은 간단합니다. 전원 끄고 커버를 분리, 안쪽에 낀 먼지를 털고 물걸레로 닦아주세요. 두 달에 한 번이면 충분해요. 한 사례에서는요, 환풍기만 청소했는데 냄새가 사라지고 화장실에 들어가기 싫던 아이가 이제는 먼저 들어가요 라고도 하셨어요. 이게 진짜 작은 습관 하나로 집의 흐름을 바꾸는 법입니다. 방법 삼. 좋은 냄새 만들기. 세 번째는 향기입니다. 화장실 방향제 요즘 많죠? 하지만 여러분, 자연의 냄새가 최고라는 거 아셨나요? 추천드립니다. 편백나무, 삼나무, 소나무.
피톤치드 오일. 왜 좋을까요? 사람은 자연과 연결될 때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숲에 가면 상쾌하고 기분이 좋아지죠? 그 숲의 향기를 화장실에 담아보세요. 샤워할 때마다, 볼일 볼 때마다 몸과 마음이 정화되는 기분이 듭니다. 사용 시 주의사항. 향이 너무 진하면 오히려 답답해요. 은은하게 천천히 퍼지도록 디퓨저나 방향 주머니를 활용해보세요. 후기 중 하나. 편백나무 향만 났을 뿐인데 아침마다 상쾌하고 화장실이 힐링 공간이 됐어요. 방법 사. 매일 청소하기. 네 번째는 청소. 사실 이게 제일 강력한 방법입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부자들이 자주 가는 공간. 백화점 화장실, 호텔 화장실, 고급 레스토랑 화장실. 하나같이 반짝반짝하죠? 반대로 싸구려 식당, 뒷골목 공중화장실은 냄새나고 더럽고 들어가기 싫죠? 대부분 이렇게 말해요. 부자들이 쓰니까 깨끗한 거겠지. 하지만 진짜는 반대예요. 깨끗하니까 부자들이 오는 거예요. 매일 오 분만 투자해보세요. 변기 한번 닦고, 바닥 물기 닦고, 세면대만 닦아도 오케이. 이모 씨 오십오 세 자영업자는 말합니다. 한 달간 매일 화장실 닦았더니 집안 공기가 달라지고 손님도 많아졌어요. 깨끗한 곳에선 사람도 편안해지고 기운도 맑아집니다. 운이 올라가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방법 오. 거울과 쓰레기통. 다섯 번째는 거울과 쓰레기통입니다. 거울이 더러우면 자기 자신이 초라해 보이고 무의식적으로 자신감을 잃게 됩니다. 반대로 깨끗한 거울 앞에 서면 표정도 바뀌고 자세도 달라지고 나 오늘 좀 괜찮은데? 싶은 느낌이 들어요. 거울은 심리학적으로 자기 이미지를 반영해 자존감과 연결된다는 연구도 있답니다. 쓰레기통도 마찬가지예요. 냄새나고 찌꺼기 넘치는 통, 그거 하루 시작 망칩니다. 쓰레기통 관리법. 매일 비우기, 주 일 회 물청소, 탈취제 활용하기. 후기. 거울만 닦았는데 우울했던 기분이 줄었고 쓰레기통 관리하면서 집이 정돈되기 시작했어요. 작은 변화, 큰 효과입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 절대 이런 건 하지 마세요. 소금 뿌리기, 부적 붙이기, 이상한 물건 두기. 이건 풍수가 아니라 미신입니다. 과학적 근거도 생활 개선도 없어요. 진짜 풍수는 생활을 깨끗하게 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방법이에요. 성공 사례 정리. 박모 씨 사십 대 주부. 전등만 바꿨는데 남편 사업이 풀렸어요. 김모 씨 삼십 대 직장인. 환풍기 청소하고 나서부터 업무 흐름이 좋아졌고 결국 승진했어요. 이모 씨 오십 대 자영업.
다섯 가지 모두 실천했더니 매출이 삼십 퍼센트나 늘었어요. 공통점은 하나, 작은 것부터 실천했다는 점. 총정리 및 실천 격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돈이 들어오는 화장실 만들기 오 단계. 일. 전등 밝게 물과 불의 기운 균형. 이. 환풍기 청소 나쁜 기운 제거. 삼. 자연향기 숲의 치유력. 사. 매일 청소 기운 순환. 오. 거울 and 쓰레기통 자존감과 위생. 정말 어렵지 않아요. 돈도 거의 들지 않아요. 지금부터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로 알려주세요. 후기도 언제든 환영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삶에 진짜 도움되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